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기 원합니다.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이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가 알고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그래서 말씀이 왕성하면 우리의 삶은 풍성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실 때 말씀으로부터 축복을 하여 주십니다. 이사야서 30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첫 번째 축복이 나는 너의 목소리를 듣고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축복은 동일하게 이 시간 여러분에게도 하는 축복입니다. 19절의 말씀을 축복으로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 내게 응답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이제 너 혼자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가 말을 할 때 내가 너의 말을 듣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 붙잡고 주님께 마구마구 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께 많이 많이 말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또한 두 번째 이렇게 축복합니다. 내가 너에게 스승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그 스승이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에 보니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말씀이 들리는 축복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주 말씀하셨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귀 없는 자가 어딨나요? 듣지 못한 자가 어딨나요? 우리 모두 다 귀가 있고 우리 모두 다 들을 수 있지만 귀 있는 자만 들어야 들을 수 있다라고 하셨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들을 수 있는 게 은혜인 겁니다.
여러분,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야 되는 겁니다. 내가 우울했을 때, 낙심했을 때, 내가 지쳐있을 때, 한없이 주저앉아 있을 때, 내가 또한 오른쪽으로 치우치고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세상 길로 나가려고 할 때마다 그때마다 말씀이 들려서 위로의 말씀으로 들리고 다시 일어서란 말씀으로 들리고 멈추라는 말씀으로 들리고 다시 돌아와라, 다시 주님 앞에 엎드려라, 주님의 관여의 말씀을 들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말씀이 들려야 되는 겁니다. 내 귀에 말소리가 이제 내 귀에 들려, 이것이 축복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말씀이 내 귀에 들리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갈은, 기근은 먹을 것이 없는 것이 기근이 아니야. 여러분, 먹지 못해 죽지는 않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기근과 기갈이 아니야. 마실 물은 많습니다. 먹을 것도 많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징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아모스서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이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 우리 가정에 물질이 없어지나 보다. 내가 이제는 먹을 것과 입을 것, 마실 것이 없어지나 보다. 아니에요. 이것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먹지 못하는 일은 없어요. 먹을 것 충분합니다. 마실 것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진짜 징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혹시 생각하기를 양식이 없어 주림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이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시겠대요. 이제는 내 말이 내 귀에 들린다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이 내 귀에 들려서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고 힘을 얻고 나의 치우쳤던 삶을 교정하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회개하고 말씀 붙잡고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들려야 되는 겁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알파란다. 나는 오메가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들려야지만 나의 삶 가운데 걱정, 근심, 두려움으로 여러분 초조 불안해하며 욕심부리고 이기심을 살았던 모든 세상적인 삶이 끊어지는 겁니다. 주님은 알파예요. 오메가이십니다. 알파의 뜻이 무엇인 줄 여러분 아십니까? 요한계시록 22장 말씀에 보면 알파가 무엇인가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란 나는 알파 오메가요. 알파는 처음, 오메가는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처음 예수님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 마침입니다. 모든 것은 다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시작이고 예수님이 마침이기 때문에 모든 건 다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밖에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된 게 아닙니다. 가정, 여러분 교회, 여러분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만약 나로부터 시작됐다면 그건 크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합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나 예수로부터 시작된 걸 믿고 그 예수님께서 맞춰주십니다. 여러분을 완벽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이 시작이고 그분이 마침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그분이 시작이고 마치시는 예수를 믿고 매 순간순간마다 순종하는 것이죠. 순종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걱정이 아주 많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것을 내가 완성시킬 수 있을까? 내가 자녀는 잘 키울 수 있을까? 결혼을 했는데 가정은 잘 이룰 수 있을까? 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내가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 이런저런 걱정 근심이 많았습니다. 주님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마침이야. 내가 모든 건 마지막으로 내가 다 완성해서 끌어가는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주 재미난 이야기지만 뼈 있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이래요. 그만큼 연예인들에게 관심 좀 꺼주세요, 뭐 그런 뜻이겠죠. 세상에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들 연애사 걱정이라는 거예요. 그런 거 관심 좀 갖지 말아주세요 라는 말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 더 쓸데없고 쓸데없는 걱정이 내일을 위한 걱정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나 잘 사세요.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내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건 능력이 아니에요. 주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넌 능력을 구하라고 하지 않았어. 난 너에게 이제 내일을 어떻게 살까 책임있게 살아야 되는데, 난 완성시켜야 되는데, 난 잘 살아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걱정 근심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충성을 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파란다. 내가 마침 오메가이기 때문에 주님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알고, 때로는 문제가 있을 때, 내 마음이 공고해질 때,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며 골머리가 아플 때, 모든 것이 다 엉클어질 때마다, 그때마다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더 간절히 예수님을 찾아야죠. 진짜 문제는 지금 여러분 생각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 중에 문제, 모든 문제는 내가 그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예수님께 토의하지 않고, 그 예수님께 묻지 않고, 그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는 것이 문제이죠. 예수님을 배제하고 인생은 해석이 안 됩니다. 예수를 배제하고 모든 문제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알파이기 때문에 처음이고 시작점이고, 또한 그분이 마지막 마침이기 때문에 그분께 허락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여러분 살아갈 수가 없고, 예수님께서 문을 닫으면 그 누구도 열 자가 없고, 예수님께서 문을 열면 그 누구도 닫을 자가 없습니다. 모든 주권은, 모든 열쇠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벽하게 셋업해 놨어요. 그 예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말씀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예수께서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믿는 저와 여러분은 확신을 갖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확신을 갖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요셉과 같이 당황스러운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요셉을 구덩이에 던졌어요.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너무 슬픕니다. 이제 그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과 음해로 인하여 감옥의 죄수로 갇혀지게 됩니다. 그 순간순간순간만 보면은 실패와 좌절과 어둠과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통전적으로 우리는 전체를 보았기 때문에 너무 잘 압니다. 역시 예수님이 알파세요. 요셉의 인생이 알파가 되오셨다면 요셉의 인생을 구덩이에 던져지는 곳을 맞춰주게 하겠습니까? 요셉을 노예로 끝나시게 하시겠습니까? 요셉을 죄수로 너의 인생을 끝내게 하시겠습니까? 그분으로부터 시작된 인생이라면, 예수께로 시작된 인생이라면 예수님께서 맞춰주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시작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래서 주님과 함께 가십시오. 주님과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요셉의 인생을 끌어갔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끌어가는 것이며, 요셉이 가장 잘한 것은, 요셉은 그 순간 다 해석되지는 않았지만 내가 왜 이런 모멸감을 받아야 되나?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나? 내가 왜 구덩이에 던져져야 되지? 왜 내가 노예로 팔려가야 되지? 왜 내가 이제는 죄수가 되어야지? 해석이 안 되지만, 그러나 그는 그 해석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믿고 동행하는 삶, 하루하루 순종과 충성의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요셉을 이끄셨던 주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완성시켰었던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도 완성시켜줄 걸 믿고, 때로는 어려워도 힘들어도 주님이 주신 축복이 어떤 축복입니까? 말씀이 들리는 축복입니다. 이제 너의 귀에 말씀이 들리잖아. 그 말씀 붙잡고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 그 말씀 붙잡고 전진하면 되는 겁니다. 그 말씀 붙잡고 믿고 순종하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에 보면 요셉의 생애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형들의 시기 질투의 담도 넘었습니다. 노예 생활의 그 끔찍하고 지독한 여러분 고난의 담도 넘었습니다. 죄수로서의 삶의 담도 넘었습니다. 누가 넘겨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넘겨주셨습니다. 우리가 넘길 수 있는 것은 요셉의 귀에 말씀이 들린 겁니다. 어떤 말씀이요? 내가 널 붙잡고 있어. 내가 너 인생 시작점이 되었으니 내가 너 인생을 완벽하게 끌어갈 줄 것이야 한다. 지금 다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생각을 훌쩍 뛰어넘으신 분이십니다. 너무 놀랍게 역사해 주십니다. 그를 통해서 12지파가 세워졌잖아요. 그를 통하여서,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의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이란 나라도 살리셨고 이스라엘 12지파가 태동하는 그 시작점으로 요셉을 사용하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위대하세요. 여러분을 향한 아주 멋지고 근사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때로는 23절 말씀처럼 그를 향해서 활을 쏘는 사람이 많았어요. 물론 요셉을 도왔던 여러분 선한 이웃들도 많았었지만 인생은 어떤가요? 이사야서 30장 말씀 그대로예요. 인생에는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에게 달콤한 떡과 여러분에게 포근한 떡을 주었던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30장 20절 말씀처럼 인생이란 건 그렇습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이런 떡들이 있어요. 이런 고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여러분의 귀에 무엇이 들리면 말씀이 들리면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right way, 이 길로 가. Walk in it, 여기로 걸어가 라고 주님의 말씀만 들리면 되는 겁니다. 요셉에게도 수많은 화살을 쏘았어요. 형들이 화살을 쏘았습니다. 애굽인들이 화살을 쏘았습니다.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24절 말씀처럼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아멘. 그는 목자이신 하나님 붙잡고 일어섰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알파와 오메가 되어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일을 마무리하겠다라는 책임감과 인생을 잘 살아야 된다라는 이 부담감으로 짓눌려서 마음이 많이 힘드신 분들은 주의 손 붙잡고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말합니다. 내가 너의 인생에 너의 모든 것에 마침이 되어 줄 것이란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우리들 향한 생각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나의 생각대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이 어떤 생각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입니다. 요셉을 향한 생각은 평안이었습니다. 구덩이에 던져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합니다. 요셉아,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야. 그가 여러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도 하나님 말합니다. 재앙이 아니야. 너에게 요셉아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그가 또한 죄수가 되어도 여전히 주님 말합니다. 요셉아, 재앙이 아니야. 미래와 희망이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음성이 들리면 축복이라는 겁니다. 주님 이 음성을 듣고 가기 원합니다. 그 조각조각을 보면은 마치 재앙인 것 같고 여러분 또 마치 실패한 것 같지만 실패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주 밖에 있으면은 내가 먹을 것이 있고 마실 것이 있고 내가 모든 게 다 갇혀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주 밖에 있으면 그것이 재앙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기갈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약속합니다. 너희를 향한 생각은 평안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건 12절과 13절을 해야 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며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대로 순종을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때로 우리가 순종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 예수님이 시작이시고 예수님 마침이시기 때문에 문제가 있으면 예수님께 나와서 부르짖어야지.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야지. 내가 앞서는 것도 아니고 내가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모든 것을 된다 안 된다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모든 상황을 보니 안 될 것 같아 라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뒷걸음질 치면서 안 돼, 안 돼, 난 못해, 난 포기할 거야, 이제 끝내버릴 거야, 끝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배 드리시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다시 주님을 구하셔야죠. 알파 오메가 되신 주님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 주님께 간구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연이어 말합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란다. 그리고 나는 전에도 있었고 who was, 지금도 있고 who is, 앞으로도 오실 전능한 하나님이란다. Who is to come, 나는 전능한 하나님 다시 올 것이란다 라고 말씀합니다. 8절 말씀해 보니 나는 알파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지금도 있고 who is, 전에도 있고 who was, 장차 올 자 who is to come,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과거에도 주님 함께 하셨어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죠. 임마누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여러분을 공급하여 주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던 적은 없었어요. 항상 있었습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 은혜는 항상 넘쳤지요. 언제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소관이 아닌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말씀에 보면은 모든 만물은 예수님에 의해서 지어졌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시죠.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니 그가, 여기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건 다 예수님의 주관 아래 있습니다. 모든 건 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나는 너와 함께 할 것이야. 내가 널 도와줄 것이란다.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에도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모든 만물은 주님에게서 나왔어요. 주님으로부터 시작, 알파이시기 때문에 그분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분으로 모든 건 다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항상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의 고백이기도 하죠. 주님은 내 안에 계셔서 나의 심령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주님은 내 앞에 계셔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며, 주님은 또한 내 옆에 계셔서 나의 연약한 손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은 내 뒤에 계셔서 내가 주저앉아 있을 때 나의 등을 밀어주시고, 주님은 내 위에 계셔서 내가 재 가운데 쓰러졌을 때 건져주시고, 주님은 내 밑에 계셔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 나를 받들어 주십니다. 주님은 어제도 나와 함께 했었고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셔서 그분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마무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2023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예배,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은 13절입니다. 이 13절의 말씀을 붙잡고 2024년도도 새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의 자비와 긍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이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입니다. 주께서 바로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분은 시작 알파고 처음이며 마치도록 오메가가 되셔서 인도하십니다. 누구의 힘으로? 전능하신 주님의 힘으로. 그들을 어디까지요? 여기서 그들은 바로 구원받은 여러분을 말합니다. 여러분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기까지 그분은 오메가세요. 그분은 맞춰주십니다. 완벽하게 마침이 되어주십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언제나 순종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